안녕하세요. 오늘은 베트남 하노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거리에서 문득 이상하게 느껴지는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판기가 매우 드물다는 점입니다. 일본에서는 너무나도 당연한 존재지만 하노이에서는 보기 드문 풍경입니다. 왜 이렇게까지 적은 걸까요? 그리고 여기에 어떤 비즈니스 기회가 있을까요? 이번에는 그 이유와 향후 가능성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안전 기준이 엄격하다는 점입니다. 하노이시는 누전 방지 및 씨씨티비 설치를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설치 비용이 높아지게 됩니다. 두 번째는 강력한 경쟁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노이에는 개인 상점과 노점상이 매우 많습니다. 이런 판매 방식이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어 자판기 수요가 낮은 것입니다. 세 번째는 사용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많은 자판기에서는 거스름 돈이 나오지 않습니다. 베트남에서는 동전 유통이 거의 없고 지폐 사용이 중심입니다. 이 점도 불편함을 유발합니다. 네 번째는 치안과 환경 문제입니다. 야외에 설치하면 도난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전력 공급이 불안정하고 날씨의 영향도 받기 쉽습니다. 이처럼 여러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하노이에는 자판기가 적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건 역으로 그 성장 가능성이 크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하노이시는 이천이십 년까지 자판기 천천 대 설치를 목표로 했습니다. 이는 시당국도 이 시장의 미래를 기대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편의점도 아직 적고 이십사 시간 판매 수단에 대한 수요가 존재합니다. 최근에는 젊은 층을 중심으로 캐시리스 결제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즉, 자판기 도입을 위한 기반이 갖춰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을까요? 핵심은 현지 과제에 맞춘 현명한 대응입니다. 우선 캐시리스 결제 도입이 필요합니다. 큐알코드 결제, 전자머니 지원은 필수입니다. 다음은 안전하고 저전력인 기기를 선택하는 것. 태양광 발전이나 배터리형 자판기도 검토 대상입니다. 설치 장소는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이 기본입니다. 병원, 학교, 역, 관광지 등이 주요 대상입니다. 그리고 상품 선정도 중요합니다. 현지 입맛에 맞는 음료나 간식, 신뢰받는 한국 제품도 인기입니다. 하노이의 자판기 시장은 지금 막 시작 단계입니다. 안전성, 편의성, 문화적 문제 등 과제가 있지만 동시에 이는 진입 기회이기도 합니다. 한국 품질의 자판기와 서비스로 차별화를 꾀하면 성공 가능성은 충분히 높습니다. 해외에서의 새로운 도전, 자판기 비즈니스. 당신의 다음 커리어로 어떠신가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